우리는 출애굽기 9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일곱 번째 재앙, 우박 재앙을 또 묵상하면서 무엇이 진짜 경외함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지난 6번의 재앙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곱 번째 재앙은 그 이전과는 또 차원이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목숨이 그 재앙으로 인하여서 앗아가는 그러한 이제 두려운 재앙이 시작되어지는데, 어떠한 모습으로 그 두려운 재앙을 사람들이 맞았는가 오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재앙을 보내셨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적으로 묵상하고 있는데 13절과 14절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말씀을 합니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애굽은 당대 세계 최고의 문명이었습니다. 기원전 3200년경부터 국가를 이루었으니 정말로 이미 그때 당시에도 2000년 정도의 역사를 자랑하던 나라였습니다. 우리도 지금 피라미드를 보면 어떻게 그 시대에 이런 것들을 만들었는가 하고선 감탄을 하는데, 로마 시대 때, 지금 2000년 전 예수님 시대 때, 로마 시대 때 사람들도 똑같이 애굽에 가서 그 피라미드를 보고 아니 그 옛날에 이런 걸 어떻게 만들었는가라는 똑같은 기록을 남긴 것들을 봐요. 그 정도로 이 그냥 고대가 아니라 상고 시대 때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애굽은 긴 문명을 가지고 있고, 그 당시에 자신들을 세계 중심이라고 착각을 할 만큼 그렇게 자랑스러운 문명을 이룬 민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다는 것을 바로 네가 알게 하리라 라고 하면서 정말로 애굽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를 깨닫게 하고 정말로 하나님에 대한 그 경외감을 그들로 하여금 가지게 하는 것이 이 재앙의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15절 16절에도 정말 그 신학적인 핵심에 우리는 접근하게 됩니다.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첫 번째 재앙 때에 애굽 전체를 충분히 멸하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멸하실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도 로마서 9장 17절에서 이 구절을 인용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계속 거듭 묵상하는 하나님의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분의 이름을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는 것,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갔던 그 사람이 하나님으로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심판, 그 심판이 단순한 심판이 아니라 계시인 것이고, 그리고 구원을 넘어서서 정말로 이것이 복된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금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17절을 보겠습니다. 뭐라고 미리 말씀하십니까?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한다라는 거예요. 바로는 이미 6번의 재앙을 겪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교만하죠. 같은 하나님 말씀이 어떤 이에게는 부드러운 마음을 주지만은 또 어떤 이에게는 완악감을 더욱 심하게 시킨다라는 것을 우리는 재확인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바로와 애굽을 향하여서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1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내일 이맘때라는 그 말씀, 고대 근동에도 수많은 신탁의 형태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우상들에게 묻고 답을 찾는 신탁들은 굉장히 모호했어요. 그런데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내일 이맘때라고 다시 한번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한두 번이 지금은 아니죠. 19절의 경고는 더욱 구체적입니다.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아니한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이제 이집트 사람들의 생명이 이제 실제로 잃어버리는 그런 이제 끔찍한 재앙이 올 것이다, 이제 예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하게 되어지는 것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전에 이 죄인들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우박 이야기가 나왔으니 제 개인적인 경험이 생각이 납니다. 제가 유학 시절에 텍사스에서 살았을 때 텍사스는 여름이 되면은 간혹 우박주의보라는 것이 발행되곤 합니다. 여름에 꼭 찾아오는 게 우박 아니면은 이 돌개바람, 토네이도가 꼭 지나가는 길을 지나가는데 정말 아무리 작아도 새끼 손가락만한, 이 새끼 손가락 끝만한 이제 그런 큰 콩알만한 우박이 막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맞으면은 진짜 큰 거 떨어지면 맞으면은 우산 찢어지고 뭐 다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차를 이제 그런 우박 그 주의보를 들었을 때 사람들이 급하게 차고 안에다가 들여놓거나 아니면은 다리 밑 같은 곳으로 옮겨다 두고 지붕을 이렇게 또 챙겨놓곤 합니다. 근데 만약 그렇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면은 정말 우박이 얼마나 세게 내리는지 철판이 이 차에 그 철판이 찌그러지고 우그러듭니다. 그래서 꼭 그 시즌이 지나고 나서 중고차 시장에 가보면은 싼 값에 막 철판이 찌그러져 있는 차들이 그 시장에 나와 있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 뭡니까? 우박 그 주의보를 못 들었거나 들었는데 무시했던 차들이 꼭 그런 차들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완전히 차가 값이 그냥 똑같이 굴러가는데 유리창이 금가 있고 천장이 찌그러져 있고 그래서 본네트가 찌그러져 있고 우박 피해를 입은 그런 차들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 우박도 저는 참 무섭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우박과는 이거는 정말 비유가 안 되는 공포스러운 심판이 애굽 땅에 내린 것이죠. 20절과 21절에 이제 놀라운 대조가 이제 보이게 되는데요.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그런 자들은 그 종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에 마음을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애굽 사람들조차도 이제 학습 효과라는 것이 이제 생겨야 되는데 생기는 사람도 있고 그러지 않는 사람도 있구나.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이방인들이 있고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여전히 그렇게 살아가는 이방인들의 모습도 있습니다. 전자는 경고를 믿고 행동을 했고 후자는 아마 뭐 이것도 그냥 지나갈 거야, 별거 아니야, 뭐 사람이 죽지는 않았잖아, 이런 식으로 심상하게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그 경고를 무시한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생겼냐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뭐 제가 본 것처럼 이렇게 차가 찌그러지는 정도가 아니라 생명이 그냥 이제 경각에 달리는 상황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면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성탄의 모습으로 초림하셨고 그 다시 오리라고 말씀하신 주님 다시 오실 것이다, 그때는 심판이 있으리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뭐 간단하게 예수 천당 불신지옥 그 말을 듣고 사람들의 반응은 둘로 갈려진다라는 것입니다. 둘로 갈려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정확하게 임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어지는데 22절부터 24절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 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내리는데 불덩어리가 우박에 섞여서 같이 내렸습니다. 불과 얼음이 같이 하늘에 쏟아졌다는 겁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야, 물리적으로 이게 가능한가? 정말 명백한 기적이 하늘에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자연 법칙을 창조하셨기에 그걸 초월하시는 재앙으로 그 땅을 치셨습니다. 아니, 정말 이만한 우박이, 그 반만한 우박이 막 내리는 것을 제가 맞으면서도 아, 아프다 하면서 제가 한번 그 정말로 뛰쳐가지고서는 지붕 밑으로 이제 뛰어 들어갔던 기억이 나는데, 아니 이 커다란 우박이 막 불과 섞여서 내려서 그 땅을 막 때려대는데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25절에 그 피해 상황을 이렇게 말하죠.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다라고요. 수많은 사람과 동물이 죽고 밭의 채소가 모두 짓눌려지고 나무가 다 꺾여 버렸습니다. 26절은 그런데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라고요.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요. 그 땅에는 심판 중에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그 복된 손길이 있었습니다. 고센과 이 이집트 애굽의 그 경계는 사실 뭐 우리로 치면은 영역적인 그 행정의 어떤 구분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세상은 심판의 우박을 맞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똑같이 세상 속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날마다 세상과 섞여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보호하심은 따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17장 15절에 말씀하시죠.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과 동일하게 살아가지만은 하나님의 그 지키심과 악으로부터의 그 보호하심 가운데 살아가기를 위해서 기도하셨고요.
우리가 또한 그렇게 살아가다가 누군가는 이 땅에 남겨지겠지만 믿는 자는 주님 구름 타고 오시는 날에 들려서 공중에서 주님의 얼굴을 뵙게 될 것이다. 성경은 약속하고 있는데 그러한 그 구분이라는 것이 보이든 보이지 않든 정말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두려운 일들 가운데 바로와 애굽인들의 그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27절 28절에 이렇게 바로는 말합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정말 아주 완벽한 고백인 것 같아 보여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완전히 두 손 두 발 들고 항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꼼꼼히 잘 따져보면은 내가 범죄하였노라라고 바로가 말은 하고 있지만 이 번역된 히브리어의 그 원어를 생각을 해보면은 잘못했다, 불공정했다라는 뜻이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기껏 해봤자 이스라엘 사람들을 우리가 그래 부당하게 불공정하게 대한 것은 조금 우리가 인정할게라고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일시적으로 이 하나님의 재앙을 두드려 맞고 난 다음에 그래 내가 잘못한 게 있기는 있어, 이 정도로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 어떻습니까? 애굽 사람들과 바로만 학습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와 아론도 이 모든 것들을 지금 한두 번 본 게 아닙니다. 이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이 애굽과 바로의 그 모습이 어떻게 반복될지 속속들이 꿰뚫어 보고 29절 30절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출애굽기 전체에서 이제 여호와를 두려워한다라는 이제 표현이 처음으로 등장을 합니다. 잠언 1장 7절은 말씀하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으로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한 마땅히 두려움을 받아야 되는 바로 야레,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은 경외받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바로는 고통 중에 여호와는 의로우시다고 입술로 고백은 했지만은 그의 마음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야레 경외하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우리는 하나님을 때로는 이제 주님을 나를 친구 삼으신다 말씀을 하시니 주는 나의 친구 그렇게 노래를 합니다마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너무나 때로는 쉽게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정말 두려움을 받아야 되고 우리가 사랑하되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동일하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없는 것은 아닌가. 사실 우리가 죄를 짓고 죄를 반복하는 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 때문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우리가 정말로 무서운 줄 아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스스로 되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31절, 32절 그 하나님의 그 이후로부터 쭉 우리가 묵상할 때 세밀한 그 사랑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두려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라고 그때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보리, 삼 완전히 파괴되었지만은 밀과 쌀보리는 아직 작아서 회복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키울 수 있는 상황이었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출애굽까지 이제 한 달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는 것 같은데 그 사이에도 애굽 사람들이 먹을 것이 있도록 이렇게 먹을 것을 남겨두시고 예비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두려운 하나님, 두려움의 하나님의 그 모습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긍휼을 베푸십니다. 33절 이렇게 말하죠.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우박이 쏟아지는 가운데에 모세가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우박이 그치고 나서 나간 것이 아니라 우박이 쏟아지는 하늘을 향하여서 마치 그 요단강에 발을 내딛는 순간 요단강 물이 멈춘 것처럼 마치 그렇듯이 모세가 하늘 가운데, 그 재앙이 하늘 가운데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했기 때문이죠. 모세는 자신이 말한 그대로 행했고 하나님께서는 또 그런 모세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셔서 그가 나가는 가운데 하늘에서는 그 재앙이 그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 그 신뢰에 맞는 하나님의 은혜, 이 아름다운 모습들을 보지만 우리는 또다시 슬픈 결말을 우리는 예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지막 34절과 35절 같이 읽겠습니다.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아멘. 참 씁쓸하죠. 이것이 바로 인간의 죄악된 본성입니다. 다시 범죄하는 것, 다시 범죄하는 것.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죄를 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믿음 없는 불신자들을 손가락질하면 안 되는 거죠. 가끔씩 너무나 이제 본인이 그 교회에서의 어떤 생활 아니면은 그 신앙에서의 어떤 그 생활에 너무나 익숙해져 가지고서는 자신이 굉장히 의인이라고 착각할 수가 있는 게 인간의 어리석음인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는 그 누구를 정죄하겠습니까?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을 예를 들어 가지고서는 손가락질을 우리가 쉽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바로 다시 범죄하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을 살아계시는 것을 누구보다 정확하게 알면서도 고의적으로 불순종하기를 선택하고자 하는 우리는 구원받은 죄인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씁쓸한 그 뒷맛을 우리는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간의 이 정말 부패한 모습 가운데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이 출애굽기 가운데 바라보게 되어지고, 정말 이 세상이 소망이 있는가, 이 세상 가운데 구원은 가능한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예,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로 온 천하에 비교할 자가 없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새삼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두려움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 경외받기에 합당하신 분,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기 전에 반드시 경고하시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 정말 제가 경험한 것처럼 하늘에서 우박 내릴 때 그 차를 옮기지 않아서 그 차가 찌그러지고 하는 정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성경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과 최후의 심판을 경고하는데요. 그날에 얼마나 정말 노아의 때와 같이 이 출애굽의 때와 같이 하나님의 그 경고를 세상 사람들이 진지하게 생각하느냐, 그것을 우리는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로 진정한 회개는 삶의 변화를 동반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바로는 7번 기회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회개하지 않았어요.
우리도 고통이 올 때만 하나님 한 번만 도와주세요, 우리가 기도하고 또다시 입을 싹 닦아버리는 모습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통 올 때만 내가 범죄하였다 말하는 것이 과연 회개인가? 내가 그런 모습은 아닌가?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심판 중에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고센 땅이 우박을 받지 않았다라는 모습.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도 똑같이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악에 물들지 않도록, 정말 완전한 멸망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지만은 불순종에는, 그 계속되는 불순종에는 심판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말한 대로 행하였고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응답하셨습니다. 하지만 바로는 다시 범죄하여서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멸망의 길로 빠져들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 길에는, 끝에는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성탄 발표회 가운데 우리 아이들, 청소년들, 우리 청년들이 보여준 것이 무엇입니까? 저는 하나님의 그 정말로 사랑을 입은 이들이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가운데 그렇게 우리의 그 열심을 올려드렸다라고 믿습니다. 그 찬양과 성극과 여러 그 공연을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우리는 함께 느끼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새벽 이 시간 은혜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도, 특별히 새벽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는 분들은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기를 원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계시는 분들이라고 믿습니다. 그 마음 잃지 마시고 더욱 굳게 하시고, 또 세상이 죄와 사망과 그리고 영원한 멸망이라는 우박의 심판을 받을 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고센 땅 안에서 하나님의 그 지키심과 그 평안과 그 영생으로 우리가 그 거할 것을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천국의 안식과 평안으로 우리가 오늘도 이 땅에 앞서서 정말로 천국을 잇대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먼저 맛보고 경험하고 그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는 그러한 기도의 자리, 은혜를 체험하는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